논밭의 색깔이 파란색이 올라와 있죠? 푸른색. 자, 이쪽 저 위에 벌써 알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. 저 강 너머 먼 곳에 저를 기다리는 개들이 있습니다. 이게 상당히 그 멀어요. 이렇게 보면 강둑 쪽으로 아, 저 막 먼지를 일으키면서 막 날라오듯이 오는 애들이 있죠. 자, 볼까요? 어째 한 마리만? 저는 질풍이가 아니라 대봉이 같은데. 음, 대봉이 대봉이. <laughs> 어, 우는 소리도 내. 안 예쁜 장면. 얼음땡이냐 얼음땡? 인간이 괴롭혀라 너 진짜 징글징글하다. 야 봐라, 이게 지금 그 폼은 <laughs> 개판이지만 얼굴은 도사다 도사. 물어놓고 그거 또 빨아쳐먹고 그게 무슨 짓이야 임마. 아이고, 개 아들로 태어난 것도 참 너도 안 됐다 임마. 안 됐어 안 됐어. 어? 안 됐어. 어? 이게, 이게 뭔 짓이여. 작은 호수. 어, 버드나무가 이제 이제사 물을 올리고 있는 제 연못, 둘, 두 번째 연못의 그 상태예요. 저 뒤쪽에 있는 작은 연못은 개구리들이 알을 많이 깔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개구리 매트릭스가 되겠죠. 손님이 왔네. 왔다 튀네. 저 녀석들이 개구리를 다 잡아먹어요. 자, 그렇고 이쪽으로 조금 옮겨가면 어, 여기는 이제 큰 연못인데, 뭐 크다고 해서 뭐 얼마나 크겠어요. 조그마한 연못인데 그래요. 여기는 음 지금 좀 물이 조금 깊어요. 어깨 정도까지 올라올 텐데 여기에 수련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쫙 펼쳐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텃밭 같이 생긴 이곳은 파랗게 올라온 것들은 아, 귀리이고요. 여기도 귀리가 심어져 있었는데 제가 그냥 여기는 갈아버렸습니다.
그리고 여기도 뚝방인데 아까 보니까 이 큰 바위들이 있어요. 이 바위들 돌멩이보다 큰 거니까 바위라고 할게요. 이걸 어, 여기 좀 물에다 버리고 여기다가 어, 그 뭘 좀 심어 보려고요. 여기하고 어, 이 이쪽 그 밭 갈아 놓은데, 그리고 어, 이 라인은 그 결명자를, 결명자가 상당히 많아요. 수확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냥 방치해 놨더니 다시 뿌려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그냥 다시 뿌리는 걸로 해서 여기를 밭으로 만들려고요. 그러니면 풀이 너무 많아요, 여기도. 연못에 돌을 던져 놓으면 그 고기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고기들이 숨고 집을 짓고 알을 낳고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좀 집중적으로 그 수련, 수련 뿌리가 내려져 있는데 그쪽에다가 제가 지금 어, 돌들을 부어서 던지고 있는 있는데 이렇게 큰 것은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건 뭐, 아 이건 좀 장다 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이것도 투하를 할까 싶어요. 놀 데가 애매해서 그냥 투하합니다. 나중에 또 자꾸 연못이 그 뭐랄까요, 그 축대, 그러니까 그 축대를 이렇게 쌓지 않고 그냥 자연적인 연못이기 때문에 비가 오고 한 해 하나 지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 메꿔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연못이 작아지고 있다 이거죠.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그 기회가 된다면 그 축대를 그 블록형 있잖아요. 그 쭉쭉쭉쭉 요새는 옛날엔 자연석으로 많이 했는데 근데 구하기 힘들거나 비싸고 운이 재수가 좋아야 되고, 어 요즘에는 이렇게 세면으로 블록형으로 나오니까 그걸 딱 둘레를 치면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어 그 연못을 보존할 수 있을 거예요. 그건 급한 건 아니니까 차후로 하기로 합니다. 그때 이렇게 이제 어, 포크레인으로 좀 긁어보면 어, 고기들도 나오고 미꾸라지도 나오고 뭐 그러겠죠. 좀 더 깊이 파면서 그때 축대를 하는 걸로 하고, 지금은 고기들이 어, 숨어 살 수 있을 만큼의 그 공간, 그러니까 어, 돌들을 던져도 괜찮아요.
아, 이 비행기.